쌤, 제가 오늘 중국인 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말문을 트야 할지 모르겠어요.
오늘 처음 만나시는군요. 그러면 제가 첫 만남에 중국인 친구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얘 좀 중국어 좀 공부했는데? 이런 인상을 남길 수 있게요. 제가 단계별로 하나씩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들어보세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혜중이 여러분. 幸会幸会. 오늘부터 중문즉답 시리즈를 통해 중국 현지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회화 표현을 알려드릴 효민쌤입니다. 가끔씩 우리가 이 표현을 어떻게 중국어로 말하지, 어떻게 대답해야 하지 할 때가 있잖아요. 중국어를 배웠지만 입에서 쉽게 툭 나오지 않는 그런 표현들. 오늘부터 저 효민쌤과 함께 물어보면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오는 중국어 중문즉답을 같이 배워보아요. 자, 그러면 첫 만남으로 가볼까요? 처음 만났을 때 우리 보통 您好,你好 하잖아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어떻게 말하시겠어요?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幸会幸会라고 이야기했는데 혹시 이 표현 들어보셨나요? 그쵸. 좀 우리한테는 생소한 표현이잖아요. 우리는 평소에 처음 만나면 见到你很高兴,认识你很高兴 이런 표현들 많이 사용하는데, 근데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요, 중국인들은 幸会幸会 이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한답니다. 幸会를 사전에 찾아보면요, 만나 뵙게 되어 기쁘다 이런 뜻으로 나와요. 또 중국인들은 좋은 건 두 번씩 중복해가지고 쓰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幸会幸会라고 한답니다.
쌤, 인사말을 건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말문을 트고 시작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군요. 인사말을 하고 말문을 틀 때 가장 좋은 표현은요, 我来自我介绍一下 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 自我介绍라는 단어, 자기소개라는 뜻으로 중국 어느 곳을 가든 무조건 쓰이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기소개에서 그리고 이름을 빼먹으면 안 되죠. 자기 이름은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요? 이름 소개요. 네, 중국에서는 성을 따로 말하고 또 이름을 나중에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누구야, 나는 뭐라고 불러 라는 표현에 叫를 활용해서 이름을 알려준답니다. 만약에 제 이름이요, 김혜중이라면요, 我姓金,叫金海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 이름까지 말을 했으니까 이제 내 직업을 이야기해야 되겠죠. 나의 직업 혹은 신분을 나타낼 때는요, 是라는 표현을 써요. 뭐뭐이다 라는 표현이죠. 내가 학생이면요, 学生. 내가 선생님이면요, 老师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 제가 중국 북경대학교의 학생이라면 북경대 北京大学를 붙여서 我是北京大学的学生이라고 쓰면 되겠죠.
쌤, 처음 만남에 어색함을 제일 빨리 없앨 수 있는 대화 주제가 취미 공유 같은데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은 없나요?
취미 공유를 할 때는 바로 我平时喜欢 뭐뭐 요것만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바로 이 뭐뭐 땡땡 안에 좋아하는 것을 넣어주시면 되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서 친구에게 내가 게임하는 것을 좋아해 요 말이 하고 싶으면요. 게임을 하다 打游戏를 넣어서 我平时喜欢打游戏라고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자기소개 그리고 첫 만남에 쓸 상황별 표현을 알아봤는데요. 알려드린 5가지 표현을 활용하면 친구에게 나에 대한 소개를 쉽게 잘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배운 예문들을 문장을 활용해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제가 먼저 느린 속도로 한번 그리고 조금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볼 테니까요. 마지막 구간은 여러분들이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아시겠죠? 幸会幸会。我来自我介绍一下。我姓金，叫金海中。我是北京大学的学生。我平时喜欢打游戏。 자, 이번엔 조금 빠른 속도로 읽어볼게요. 여러분 빨리빨리 따라오셔야 돼요. 幸会幸会。我来自我介绍一下。我姓金，叫金海宗。我是北京大学的学生。我平时喜欢打游戏。 자, 이번에는 저 립싱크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같이 따라 읽어보세요. 선생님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자, 해볼게요. 非常好. 너무 잘했어요. 오, 너무 좋았어요. 자, 앞으로도요, 이렇게 공부하고 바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중국인을 처음 만났을 때 창피하고 이렇게 숨지 말고요. 당당하게 어떻게 한다고요? 幸会幸会 합시다. 이번 중문즉답 중국어 자기소개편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해커스 중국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같이 아메리카노를 시켜 먹으면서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혜중이 여러분, 再见!